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밑도 끝도 없는 깨봉 늬우스 앵커 이유나입니다. 첫 번째 코너는 깨봉의 긴급한 사안을 다루는 깨봉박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현장에 복희씨가 나와 계신데요. 어떤 긴급한 뉴스가 있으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짜잔.
네, 촌각을 다투는 긴급한 뉴스입니다. 6080 고전학교 개강이 3월 27일로 임박했습니다. 갈수록 좁아지는 마음 때문에 당혹스럽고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몸 때문에 불안하다면 지금이 바로 공부할 때라는 신호입니다. 이미 6080 고전학교를 거쳐간 많은 분들이 지금이야말로 적기라는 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저께 토요일 주역스쿨에 갔었는데요. 2기 고전학교를 마친 어떤 분이 오시더니 제 손을 잡으시고 정말 이걸 모르고 죽었으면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다. 정말 감사하다. 이런 말을 듣고 아, 정말 6080 고전학교야말로 정말 지금 이 시대에 긴급하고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구나 라는 걸 확신했습니다. 지금 6080 세대가 겪고 있는 이 당혹감을 같이 친구들과 함께 헤쳐나가실 많은 분들을 기다립니다. 6080 고전학교로 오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긴급합니다.
그래요?
저희 2030에 꼭 와주셔야 합니다.
2030 청년학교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20세기를 주제로 한 굉장히 다양한 인물들을 강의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2학기에는 lecture를 <laughs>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깨봉박도 여기서 끊어요.
끝입니까?
더 할 얘기 있습니까?
친구들이 필요하신 분들, 재미나게 공부를 해보시고 싶다, 20세기가 궁금하시다 하면 꼭 2030 청년학교로 와주세요.
다음 코너 현장으로 간다 시작하겠습니다. 박보경 리포터 연결하겠습니다. 박보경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 필동에 있는 곰숲이고요. 현장에 나와 있는 박보경 리포터입니다. 오늘 만나볼 사람은 그 위대한 작가님이십니다.
아유, 정말 무슨.
네, 오늘 만나볼 분은 우주 유일의 고전평론가이십니다. 오늘도 책을 내셨다고 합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작년에 아주 오랜 기간의 그 제작 기간을 거쳐서 드디어 신간이 최근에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죽음에 대한 명랑하고 심오한 탐구. 명랑하고 심오하다. 이게 중요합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초고령 사회에 그 다음에 가속노화 시대에 우리가 죽음에 대한 불안을 너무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죽음에 대한 지도를 좀 그려보자. 그러면 이제 인류 모두가 존경하고 추앙하는 이 현자, 스승들은 어떻게 죽음을 통과했을까? 그래서 8분의 현자가 나옵니다. 소크라테스와 장자, 간디와 아인슈타인, 연암과 다산, 사리불과 붓다.
오.
이렇게 8분의 죽음으로 가는 여정이 담겼습니다. 네.
오.
이걸 읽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에 대해서 명랑해지죠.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 보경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코너 짜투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니TV의 리포터들이 모여서 깨봉의 자질구레한 이야기들을 모아봤습니다.
이거 좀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야 되지 않냐, 공유해야 되지 않냐 하는 얘기들을 나눠보기로 해요. 제가 제일 심각하게 느낀 거는 우리 이리 오세요. 주희 리포터. 주희 리포터한테 지금 제일 시급한 문제가 뭘까요?
시급한.
네?
연애 아닌가요?
그렇죠.
네.
연애를 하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유머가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지니TV의 모토 아닙니까?
아, 네. 네.
그래서 저기 지금 뭐야, 예, 주역 점괘를 뭐 공부 이런 걸로 뽑고 있다며요?
네.
그런 걸 <laughs> 맨날 뽑아봐야 <laughs> 공부는 그냥 꾸준히 하는 거예요.
처음에
연애 점괘를 좀
네.
아.
네.
뽑아봐야지.
다음에는 그 질문으로. 네.
언제나 이 주희의 연애 뉴스가 여기 나올 수 있을까요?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 다른 뉴스 또 없습니까? 뭐 주방에 또 없어? 주방 지금 잘 나가고 있죠?
그 뭔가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뭐든지 간에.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그 밥당 하시는 분들도 많아져서 원래 초반에는 밥당 인원이 부족해서 막, 아, 좀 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많아 넘쳐서 칸을 늘려야 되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이제 또 식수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써.
토요일에는 그 명리스쿨이 이제 막 올라가면 더 막 100명 가까이 될 것 같아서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됐어. 그만해.
예.
나하고 부키 씨한테 신상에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어요. 우리가 근 5만 년 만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봤습니다. 파묘를 봤죠. 무려 팝콘을 먹은 것이죠.
팝콘? 할 말 있어.
네. 나중에 하시고. 그래서 이제 다음 우리 인드라 토크를 영화 파묘로, 드라마가 아닌 영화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중요한 짜투리 뉴스죠.
이상으로 밑도 끝도 없는 깨봉 늬우스 마치겠습니다. 앵커 이윤아였습니다.
인테리어를 해서 우리를 축하해주는 인테리어를 했고요. 여기 앉으세요. 앉아.
아, 이거는 견과류.
편한데요?
아, 종류별로 있구나.
저것은?
이거는 전병.
참 이게 이 카페 성격이 참 모호한데. 아, 네, 약과도 있어요. 자,
여기 좀 테이블 어디 갔어요, 선생님? 작은 테이블. 아니.
나 이거 이거 좋아. 관상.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 괜찮아.